오늘은 시편 12편 말씀입니다. 잠언 22장 29절 말씀. 네가 자기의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이 성경에서 말하는 능숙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능숙한 자를 말합니다. 말씀으로 훈련이 잘 되어 순간적으로 일어나는 일에도 세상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선택해낼 수 있는 영적 전쟁에 능숙한 자들입니다. 이 능숙한 자를 세상은 어리석고 바보라 하지만 마지막 그날에 하나님께서 능숙한 자를 칭찬하시며 하나님 앞에서 높이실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에 능숙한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시편 12편 1절 말씀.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오늘 이 말씀은 어제 11편의 말씀과 같이 터가 무너지고 경건한 자와 충실한 자와 말씀에 능숙한 자가 세상에서 점점 사라지고 그 반면에 속이고 거짓말하며 두 마음을 품은 악한 자들이 늘어나고 득세하고 있는 그런 현실을 안타까워하며 다윗이 하나님께 호소하는 그런 찬양입니다. 사무엘상 22장 18절 말씀. 왕이 도엑에게 이르되 너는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죽이라 하매 에돔 사람 도엑이 들어가서 제사장들을 쳐서 그 날에 세마포 에봇 입은 자 85명을 죽였고 제사장들의 성읍 놉의 남녀와 아이들과 젖먹는 자들과 소와 나귀와 양을 칼로 쳤더라. 사울 왕은 에돔의 사람 그 악한 도엑을 통하여 다윗과 그의 일행들에게 진설병을 주고 골리앗을 칼을 주었던 그 경건하고 충실한 이 아히멜렉 대제사장과 에봇을 입은 제사장 85명을 죽이고 놉성의 남녀와 아이들과 젖먹는 자들과 소와 나귀와 양을 모두 죽였습니다. 이 악한 시대인 것이죠. 터가 흔들리는 시대인 것입니다. 다윗은 이런 사울 왕을 대적하지 않고 피하며 오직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울 왕에 대한 다윗 왕의 가장 강력한 저항은 악을 선으로 갚는 것입니다. 사울 왕을 위해서 기도하며 그의 아들 요나단을 사랑하고 그의 손자 므비보셋을 끝까지 지키고 돌보는 것입니다. 2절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악인들은 이웃에게 거짓말을 하며 아첨의 말을 하고 두 마음으로 말을 합니다. 그들은 자기에게 유리하거나 불리하면 거짓말을 하고 남의 비위를 맞추며 속과 겉이 다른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런 현실에서 성도는 믿음을 지키며 고난과 외로움을 각오하며 진리를 전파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3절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우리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가 누구이리요 함이라. 이 아첨하는 입술이라는 말은 남을 파멸로 이끌기 위해 달콤한 말로 판단을 흐리게 하는 것이죠. 또 자랑하는 혀라는 그런 의미는 자기 힘을 과시하는 거죠. 그리고 자기 힘으로 위협하는 말을 하는 것을 자랑하는 혀라고 합니다. 그래서 악인들이 하는 방법이죠. 악인들이 처음에는 이 부드러운 말로, 상냥한 말로 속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실패하면 그 다음 순서는 자기 힘을 이용하여 위협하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와 속이는 말과 협박하는 혀를 끊으실 것입니다. 언제요? 그때는 마지막 주님 오시는 날에 일어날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 끝날까지 악인들의 그 부드러운 말로 속이고 협박하는 말이 끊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죽는 그날까지 악인이 심판받는 것을 보지 못할 것입니다. 마지막 날 주님 오시는 그날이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주님 오셔서 알곡과 쭉정이로 추수하시고 알곡은 하나님 나라 곳간에, 쭉정이는 불에 던지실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제자들과 같이 마지막 그날까지 복음과 함께 고난을 당할 것입니다. 5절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흙도가니에 7번 단련한 은 같도다. 하나님의 말씀은 흙도가니에 7번 단련한 순결한 은같이 오류나 거짓이 없이 정확하게 이루실 것입니다. 마지막 그날에 온전히 신앙을 지키며 복음 전하며 고난을 당하는 이들에게는 반드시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주실 것입니다. 7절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도다.
세상은 반드시 터가 무너질 때가 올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주님의 십자가를 부인하며 경건한 자가 끊어지고 악인이 형통하고 날뛰며 의인이 고난을 당하는 시대가 올 것입니다. 아니, 이미 왔습니다. 이때 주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시대를 한탄하며 악한 자들을 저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며 지금 내게 주신 이 자리에서 사랑하고 섬기며 복음 전하는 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십자가 고난 없는 복음은 가짜입니다. 속이는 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모든 판단을 맡기고 지금 내가 쓴 이 자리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 감당하며 복음과 함께 고난당하며 능숙한 자가 되어 마지막 그 날 기쁨으로 주님의 얼굴을 뵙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